지난 수요일에 소제와 화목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5가지 제사 중에서 번제와 소제, 화목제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나머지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해서는 레위기 4장과 5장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속죄제가 뭐냐? 속죄제는 하나님께 죄를 범한 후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죄를 범한 후에 드리는 제사에는 번제가 있습니다. 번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그 잘못을 동물에게 전가시키고 나는 죄사함을 받는 것이 번제입니다. 그럼 속죄제는 뭐냐? 속죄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다거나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우리는 어쩌다가 실수로 하나님 말씀을 어길 때가 많습니다. 알고 지은 죄도 있지만 모르고 하나님 앞에 지은 죄도 많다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이것이 죄라는 것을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시간이 지난 후에 또는 남들이 알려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죄를 지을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 앞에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다 하고 저지른 죄가 있으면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용서받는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런데 살다 보니까, 장사하다 보니까, 또는 교회를 위하고 가정을 위하고 자녀들을 위하다 보니까 나도 몰래 지은 죄들이 많습니다. 특히 욕심을 부리다 보면 크고 작은 죄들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로 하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을 때 이 모든 것을 사함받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만 아는 죄들이 있습니다. 남들은 전혀 모를 수 있습니다. 남에게 피해도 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못된 것을 나는 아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나도 모르는 죄가 있습니다. 남들처럼 나도 똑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거짓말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레위기 4장 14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자기가 죄 있는 것도 몰랐습니다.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고 그냥 살았는데 어느 날 부지중에 그것이 잘못이라고 깨달았으면 속죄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4장 23절 말씀도 보시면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이라고 나옵니다. 자기는 모르고 있었는데 누가 야, 너 그거 잘못했어 라고 깨우쳐 주면 그것을 뉘우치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이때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가끔 목회자나 장로님들이나 또는 같이 사는 아내나 남편이 당신 이거 나빠, 잘못했어 라고 말하면 여러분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28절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이제 속죄제가 뭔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속죄제를 언제 드려야 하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제사 제도를 만들어 놓으셨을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의 용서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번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우리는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죄를 안 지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알고도 짓고 모르고도 짓고 또 모른 척하고도 죄를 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그냥 넘어가려고 합니다. 아무도 안 봤으니 그냥 지나가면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그냥 넘어가지 말고 속죄제를 드리고 다시 떳떳하게 새롭게 살라 하는 것입니다. 레위기 4장을 보시면 속죄제는 제사장과 족장과 백성과 평민이 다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자세히 성경에 나와 있고 제사장과 이스라엘 백성은 수송아지를 드리고 평민들은 흠없는 암염소나 어린 암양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나머지 제사 방법은 다른 제사와 비슷한데 속죄제는 제사를 드리고 나서 나머지 고기를 처리하는 방법이 특이합니다. 번제는 모든 고기를 태워서 드릴 때 향기나는 냄새로 하나님이 좋아하셨습니다. 화목제도 남은 고기를 제사장에게 드리고 일부는 서로 모여 앉아 함께 식사하고 그리고 내장과 콩팥과 기름을 불에 태웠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그런데 속죄제를 드릴 때는 내장에 붙은 기름과 콩팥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 머리와 내장과 껍질과 모든 고기는 성전에서 태우는 것이 아니라 진밖 20리나 30리 되는 곳에서 태워버리라는 것입니다. 마치 냄새도 맡기 싫으니 멀리 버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사장과 족장과 백성과 평민이 다 드리지만 구약시대에는 1년에 한 번 최종적으로 대제사장이 온 백성의 죄를 용서받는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오늘날 이런 속죄제를 드려야 하실 분 많을 것입니다. 나도 속죄제를 드리고 싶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솔직히 저부터도 자주 드리고 싶습니다. 가끔 우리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릅니다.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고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서 그럴 때가 많습니다. 마치 동상에 걸리면 발가락에 아무런 감각이 없듯이 죄를 지으면서도 죄에 대한 감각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내 죄를 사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도 막상 너 무슨 죄를 용서해 줄까 하고 하나님이 물으시면 말할 거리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매일 조그만 돌멩이 같은 죄를 짓고 삽니다. 그러다 보면 그것이 모아져서 마치 한 트럭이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한꺼번에 갖다 버리는 장치가 바로 속죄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목회자도 그렇고 교회 중직자도 그렇고 집사님들도 그렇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죄에서 자유함을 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는 예수 믿어 구원 받았을지라도 여전히 죄인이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경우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속죄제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어 이미 죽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은 속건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속건제에 대해서는 레위기 5장과 6장 1절에서 7절까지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건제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했을 때 용서받는 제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잘못한 것들도 많지만 사실 내 주변의 식구들이나 교인들이나 이웃들에게 또는 내가 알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잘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들에게 용서를 빌고 용서받아야 하느냐?
레위기 5장과 6장 1절에서 7절까지는 이런 일들에 대해 용서받아야 하는 그런 문제들이 자세히 나옵니다. 용서받아야 할 죄와 허물 6가지를 특별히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 하나하나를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5장 1절에 보시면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번역한 새번역 성경으로 보시면 누구든지 증인 선서를 하고 증인이 되어서 자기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사실대로 증언하지 않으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할 첫 번째로 거짓 증언이나 사실대로 증언하지 않을 경우 허물이 있으므로 속건제를 드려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묵비권은 어떠냐 하는 것입니다. 묵비권이란 자기가 알고 있어도 자기에게 불리하면 말하지 않을 권리입니다. 이 묵비권은 세상 법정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솔직하지 못하다는 측면에서는 하나님 앞에서는 허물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들은 것과 본 것과 아는 것을 진실하게 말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할 두 번째, 부정한 것을 만졌을 경우입니다. 5장 2절에 보시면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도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누구든지 부정한 모든 것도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한 것들의 죽음을 만졌을 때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고 나옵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할 세 번째는 헛맹세를 했을 경우입니다. 5장 4절에 나와 있는 새번역 성경의 말씀입니다. 또 누구든지 생각 없이 입을 놀려 악한 일을 하겠다거나 착한 일을 하겠다고 맹세할 때에 비록 그것이 생각 없이 한 맹세일지라도 그렇게 말한 사실을 잊고 있다가 뒤늦게 알고서 자기의 죄를 깨달으면 그 죄를 속하여야 한다. 이 말씀 그대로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다 아는 말입니다. 생각 없이 말하거나 함부로 말하거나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함부로 말하고 행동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용서받아야 할 죄들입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할 네 번째 경우는 성물에 대해서 잘못을 범했을 경우입니다. 15절 말씀 보시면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여러분, 성물이란 교회 내에 있는 물건, 즉 십자가라든지 강대상이라든지 아니면 주방의 냄비라든지 접시라든지 뭐 이런 것도 성물이 될 수는 있지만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성물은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는 모든 소출의 첫 열매 혹은 첫 태에서 난 새끼는 모두 하나님의 성물이 되는 것입니다. 초태생 처음 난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두 번째 성물의 의미는 11조입니다. 10의 1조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11조의 수입의 11조는 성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물을 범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예물을 드리지 않을 경우 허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 용서받기 위해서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할 다섯 번째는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는 경우입니다. 5장 17절에 나옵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여호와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한다는 것은 나도 모르게 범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지은 죄와 허물이 있는데 이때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앞에 언급한 성물에 관한 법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 전반에 관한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의적으로나 일부러 또는 나도 몰래 말씀을 어겼을 때 이것 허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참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사실 믿는다고 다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조금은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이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제사의 의미를 이해하신다면 정말 신앙생활 우리는 올바로 해야 할 것입니다. 속건제를 드려야 할 여섯 번째 경우는 이웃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입니다. 6장 1절부터 5절까지 나옵니다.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이 말씀들이 좀 길게 나옵니다만 긴 내용 짧게 설명해 드리면 조금이라도 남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배상을 해주고 손해를 끼쳤으면 손해액을 보상하고 20%를 더 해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뭐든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꼭 용서받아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꼭 배상을 해줘서 죄의 씨앗을 조금이라도 가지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죄를 쌓아두어서는 안 됩니다. 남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이 속건제 제사를 통해서 강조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속건제의 의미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삭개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만난 후 자기의 과거의 잘못된 일들을 다 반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속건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남의 것을 탈취했으면 4배를 갚겠습니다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속건제의 의미입니다. 속건제를 드릴 때 제물은 뭘로 드리느냐? 대부분 어린 암양이나 암염소로 드립니다. 그러나 집이 가난한 사람들은 양이나 염소로 드리기 어려운 분들은 산비둘기 2마리나 집비둘기 2마리도 가능합니다. 그것도 힘든 사람은 고운 곡식가루 10분의 1 에바, 아주 조금이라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고운 가루 조금이라도 좋으니 잘못했을 때는 또는 허물이 있을 때는 꼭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죄를 용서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수요일 날 다시 뵙겠습니다.